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소노벨, 그 대명 리조트죠. 소노벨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내려가시면은 아까의 그 함덕 입장에, 아, 입구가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은 함덕 바다가 저기 파란색 아주 미묘하게 보이죠? 그리고 나와요. 사고네님, 어, 고마워요. <laughs> 나 완전 빵순이거든. 근데 과하게 사진 않을 거예요. 기대가 크다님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음, 마늘빵 맛집이에요. 마늘빵도 맛있고 깜바뉴 종류도 맛있어요. 제가 한참 여기에 이 빵에 미쳐 있을 때에는 정말 다 먹으면 사러 오고 다 먹으면 사러 오고 이랬었어요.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소노벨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올해 내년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오늘 맛있는 거 먹을게요. 이렇게 오드랑 베이커리 잡히고요. 어, 지금 손님이 별로 없어요. 좋다. 굉장히 일찍부터 굉장히 늦게까지 오픈을 합니다. 일곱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이렇게 씀씀이가 바른 베이커리로 선정이 되기도 했어요. 대한적십자사에 후원하시나 봐요. 아, 들어가 볼게요. 완전 좋아. 이게 마농 바게트예요. 마늘빵. 제가 말씀드린 마늘빵. 맛있겠죠? 이거는 때마다 채워 놓으세요. 비어 있다고, 요 자, 이게 비어 있다고 해서 어, 마늘빵 없네, 가야지 하지 마시고 어, 됐어요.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고메 앙 바게트, 마농빵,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도 맛있습니다. 콤콤해요. 그리고 이 까망 먹물 바게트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저는 먹어보진 않았어요. 선드라이 치아바타도 여기가 그 치즈를 좀 잘 쓰나 봐요. 요것도 고소하고 어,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참 맛있어요. 무화과 깜빠뉴! 무화과 깜빠뉴 맛있어요. 요리, 여기 노래가 진짜 크다. 네. 종류가 다양하죠. 모카 크림도 있고요. 크림빵. 그리고 요 앞에는 일반 베이커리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잼도 있어요. 키위잼, 녹차잼, 홍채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블루베리 식빵도 맛있겠다. 그치? 블루베리 식빵도 맛있을 것 같아. 튀일도 맛있겠다. 아몬드 튀일. <laughs> 너무 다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블루베리 식빵을, 식빵을 살까? 일반 식빵을 살까? 조, 조금만 살 거예요. 조금만. 아직 마늘빵밖에 안 샀어. 블루베리 식빵을 <laughs> 살까? 아니야. 일반 저걸 사야겠어. 아, 매니저님. 음, 제가 애정합니다. 이게 스콘들도 있고 초코 스콘이랑 한라봉 스콘이래요. 그리고 식빵은 이따가 사고 이거, 이것도, 이것도 드셔야 돼요. 어니언 베이글. 어니언 크림이 되게 양파 향이 되게 세거든요. 그리고 여기 버터롤도 맛있어요. 나 개인적으로 버터롤도 좋아하는데 버터롤도 맛있어요. 달콤해. 바삭하고 달콤하고 할 거 다 해요. 맛있어요. 어니언 베이글도 좋지만 나는 단게 땡기니까 버터롤을 먹을까? 음, 어떡하지? 아, 인절미 브레드도 사가시는 분 많아요. 저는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 오늘 인절미를 먹어봐야겠다. 인절미를 먹어보자. 어니언이랑 버터롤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인절미를 먹어봐야겠다. 자, 그리고 두 개만 사면 되겠지. 아쉬우니까 에그타르트 하나 할까?
에그타르트 하지 말까? 자, 소세지 빵도 있고 까르보나라 무슈도 있고 먹물 치아바타도 있네요. 근데 뭘 사셔도 사실 다 막, 다, 어, 여기 빵 잘한다 하면서 드실 거예요. 아, 에그타르트 하나 해야지. 난 살짝 탄 거. 자, 자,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식사, 그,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 정도 있고요. 음료 종류도, 음, 우유랑 음료 종류도 있고, 여기에는 샌드위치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어, 빵도 있어요. 아, 케이크. 저희 친정엄마는 여기 원래 피칸, 아, 피칸 있구나, 여기. 이 피칸 파이 되게 좋아하세요. 피칸 파이에 피칸도 되게 가득 들어있고요. 충분해. 그렇습니다. 다음번에는, 다음번 누구 생일 있으면은 나 여기로 케이크 사러 와야겠다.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뒤돌아가야지. 아, 무거워. 아, 나는 버터롤 하나 주문해야지. 음. 자, 자, 일단 구매를 할게요. 버터롤, 인절미빵, 에그타르트, 마늘빵 이렇게 샀어요. 네, 많이 샀죠.